한신기계 공포매매 걸리고 나서 상한가를 들어갔습니다. 기준봉매매, 공포매매 모든 매매들이 다 동일합니다. 기준을 정한 위치에서 자리를 잡고 올라가는 종목들. 오분봉에서 보게 되면 흘러내리는 주가, 그 다음 반등을 하면서 작은 언덕을 만들게 되죠. 주가는 더 이상 빠지지 않고 바닥을 잡아주면서 이 부분을 통과하게 되죠. 추가적으로 저항을 받던 부분 바닥을 다지고 바닥을 올리면서 이 부분을 통과할 때 여기는 공포 구간, 여기는 공포를 이기는 구간. 모든 매매 방법은 동일하고 항상 같은 자리에서 매수와 매도가 나온다. 지수 차트를 보게 되면은 아직까지 뭐 변한 건 없죠. 이 선 위로도 못 올라왔기 때문에 크게 얘기할 건 없고 어차피 이 위로 못 올라왔기 때문에 21선을 들어 올리기가 힘들 것이다. 지난 시간에 이제 상방으로 올라가는 이제 추세선을 그어봤는데 추세선이 상승 추세만 있는 건 아니죠. 하락할 때는 하락 추세선. 이런 선들 긋게 되면은 나중에는 어떻게 돼요? 예전에 추세선을 그은 차트를, 지수 차트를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하라고 보여드린 게 아니라 이렇게까지는 안 해도 된다. 차트 흐름을 알게 되면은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자, 이렇게 큰 추세에서 작은 파동이, 중간 파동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중간 파동 안에 더 작은 파동이 일어나면서 큰 덩어리를 만들고 그 다음에 더 큰 덩어리를 만들게 되죠. 주가가 상승을 시작하게 되면은 이 각도, 올라가는 각도가 점점 가파라집니다. 그러다가 일정 부분 고점에 도달을 하게 되면은 이 가파랐던 기울기가 점점 옆으로 눕고 있죠. 그래서 주가는 이런 식으로 가파르게 올라가다가 어느 순간이 되면은 다시 옆으로 눕게 됩니다. 다시 한번 이 선들은 절대선이 아니라 내가 기준을 잡지 못할 때, 그럴 때 내 몸과 생각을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흘러가는 주가를 다시 상승으로 고개를 돌릴 수 있게 만들려고 그러면은 얘가 또다시 완만해지면서 기울기 각도를 높여야 되겠죠. 자, 상승 추세에서 상승 추세선을 이탈한다든지 전 고점을 넘지 못하고 빠질 경우 다시 하락 추세선으로 연결이 됩니다. 상승 추세선을 처음에 그을 때 제일 처음엔 저점, 그 다음에 고점, 다시 내려온 저점이 세 개의 꼭지점이 기준이라 그랬죠. 그럼 반대로 하락 추세선은 고점, 그 다음에 내려와서 저점을 찍고 다시 고점을 찍는 이 세 점이 기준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 대충 선을 긋게 되면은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이런 식으로 선이 나오겠죠. 그 다음 중심선 하나 더 그어주고 하락하던 주가가 다시 상방으로 고개를 돌리기 위해서는 자, 이 추세선은 이제 벗어나도 상관이 없어요. 자, 올라가면서 여기서 다시 위로 올라간다든지 아니면은 밑으로 빠졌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선을 다시 통과하면 돼요. 그래야지 얘가 유지를 하면서 계속해서 상방으로 올라갈 수 있는 거죠. 상방으로 올라가던 주가가 지금 저항을 맞고 다시 밑으로 빠졌을 때 여기 고점을 넘지 못하고 밑으로 빠지게 되면은 다시 여기서부터 하락 추세선이 연결이 됩니다. 수평선 없이 사선으로 선을 그었을 때 이때도 어느 정도 기준을 잡을 수 있겠죠. 그리고 상방 추세선 밑으로 주가가 빠졌기 때문에 자, 확장선이 하나 더 생겨야 된다 그랬죠. 그리고 나서 반등을 하기 때문에 수축선이, 얘는 지금 작은 파동이고 얘보다 조금 더 큰 파동은 얘가 기준이죠. 지금 올라가는 거 최초에 만들어졌던 이 추세선. 그래서 지금 주가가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다음 캔들에서 얘가 상승 캔들이 나와도 아직까지는 하방이죠. 이렇게 꺾이는. 그럼 얘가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서 다시 이 고개를 이렇게 돌려야 된다. 꼭지점이 정해졌기 때문에 이 상승 추세선을 그을 수 있는 거고, 하락도 마찬가지. 하락 추세선도 이 꼭지점이 정해졌기 때문에 하락 추세선을 그을 수 있는 거죠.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상방 추세선을 그을 수 있게 된다. 그런 자리가 나온다. 그럴 경우는 또다시 꼭지점이 만들어져야 된다. 이 얘기는 주가만 올라간다고 해서 얘가 상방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전체적으로도 이제 하락을 하고 얘도 단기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자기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은 더 작은 파동으로 보는 거죠. 현재 위치에서는 한번 확장하고 수축하고 그 다음에 하락 추세선 여기에 지금 걸려 있는 상태. 그럼 이 친구가 여기를 올라와야지 이제 매수 관점, 그 다음에 여기서 매도 관점, 올라가는 척 하다가 밑으로 빠지면은 또다시 매도 관점. 이 선만 갖고 봤을 때는 이렇다는 얘기죠. 이 추세선 위로 올라타는 부분이 5일선 위로도 올라가는, 5일선 고점을 5일선이 올라탄다. 그럴 경우는 주가는 여기를 넘어가니까, 아니면 단봉으로 다지고 올라가겠죠. 수렴이 되는 위치. 주가가 내려올 경우는 어떻게 해요? 여기서 매수.
빠지면 매도, 밑으로 더 빠졌을 경우 확장선 하나 더 생기죠. 그럼 여기서 매수. 그럼 이 친구가 수축선까지 이제 반등을 줄지 아니면은 여기 위까지 반등을 줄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반등이 나오는 자리.
사랑, 사랑, 아 그건 마치 fire.